아주 그렇게 많아.
지금 여기 묻었다. 밥풀 봐봐. 지금 옷에.
응?
엄마 목걸이 잡지 마지. 야, 막 떨어진다.
응?
입에서 떨어졌어. 어디야? 비켜봐. 안 돼.
왜?
현서 잘 먹고 있어서. 스스로 엄청 잘 먹고 있잖아.
동영상이야?
응? 응, 동영상이야. 현서가 엄청 잘 먹고 있어서 찍는 거야. 잠깐만. 물 반찬 좀 줘야지. 우리 현서 물 반찬. 에이, 시끄러워. 가.
현서야, 엄마가 현서 사진 찍고 있어.
응, 알고 있어? 현서.
하지마. 엄마 여기에다도 붙여줘.
너무 잘 먹네.
푸른 하늘 은하수, 푸른 하늘 은하수,
중아, 주영이 옆으로 가봐. 주영이 얼른 따먹어.
푸른 하늘 은하수, 푸른 하늘, 푸른 하늘 은하수, 푸른 하늘 은하수.
현서야.
엄마 이것 봐봐, 완전 길지?
응, 길다.
슝슝슝슝. 현서야, 엄마가 계속 사진 찍어. 하지마. 계속 계속 사진 찍어. 하지마. 더 더 더 사진 찍어. 내가 꾸짖게.
거의 다 먹었다.
응. 난 저 빨리 떠먹은다.
음, 잘 떠먹.
난 저랑 오징어채 안 먹어.
잘 떠먹.
오징어채. 응. 이제 만든 거를 딱 뿔뿔 질러서 여기 뒤집어서 여기다 딱 붙여주세요.
상어를 묶어서 들고 있어. 상어를 지금 없애려고.
음. 상어야?
응.
도마뱀 아니고?
어?
도마뱀 아니고.
나 방금 엄마가 이렇게 내 목을 눌러서 쌈무 쉽지도 않은 쌈무 한 번에 먹었어. 응, 응.
아! 엄마한테 주먹질을 하다니. 이 녀석.
엄마는 거짓말쟁이여서 아주 못해.
현서 밥 다 먹었다, 야.
에?
엄마 이거 더 준 건데.
에, 에, 어.
현서 언제 잘했다. 와, 그거 다 먹었다.
사원을 들고 갑니다. 사원을 들고 갑니다.
아, 잘 먹었다.
엄마 이것도 사진 찍어줘. 퓨.
잘 먹었다.
왜?
<laughs> 와, 우리 현서 만세.
도도도도도도도도. 엄마야, 이거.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laughs>